지금 코로나 때 마스크를 쓰고 있는데 좀 이게 잠깐 벗고 하는 걸 양해를 조금만 구하겠습니다.
배불뚝이라는 얘기를 많이 하셨는데 혹시 뭐 성장 호르몬 하셨나요?
네. 안녕하십니까. 2020년 나바GP 우승자 김성준이라고 합니다. 반갑습니다. 저를 아시는 분들은 이제 다 예전 분들이 많으시는데 저는 뭐 어떻게 보면 중고 신인 같은 거죠. 거의 한 10년 가까이 이제 운동을 이제 쉬다가 올해 좀 복귀를 했는데, 그런데 또 운 좋게 또 좋은 결과가 나와서 이제 좀 그래도 관심 가져주시니까 예전 분들은 그래도 많이 알아주시는데 요즘 분들은 이제 누구냐고 이제 궁금해도 많이 하셔가지고 갑자기 나타난 선수긴 하지만은 그 선수 생활도 거의 고등학교 때도 했으니까 꽤 오래됐죠. 저는 나바가 처음이니까 스타일도 잘 적응이 안 되고 프로전이든 체급전이든 펌핑을 거의 못했어요. 컬러링도 못하고 그냥. 왜냐면 체급전은 거의 신경을 안 썼어요. 왜냐면 둘 중에 하나만 조금 더 집중해야겠다 생각에 프로전에 포커스를 맞춰서 뭐 컬러링도 그때 좀 더 진하게 하고 펌핑도 많이 하고, 그럼 약간 제가 알기로는 원래 timetable에 시간 텀이 좀 있었단 말이에요. 근데 <laughs> 바로 프로전입니다 이러는 보는 거예요. 그래서 저 도와준 선배들이 제가 안 내려오니까 다시 마무리를 작업을 해줘야 되는데, 그러니까 저 너무 힘든 거예요, 이게 바로 하니까. 그러니까는 뭐 이게 준비도 안 돼 있지, 막 펌핑도 못 하겠지, 막 이런 상황에서 얘 제가 체급전 끝나고 왔으면 밑에서 얘기를 해줄 거 아니에요. 야, 너 몸 좋았다, 뭐 왔다, 뭐 이런데 어떤 피드백도 전혀 없이 선수 선수 붙으니까 내가 이 선수보다 몸이 어디가 좋고 나쁘고 이런 걸 전혀 파악을 할 수가 없어요, 저는. 그냥 제가 볼 때 좋아 보이니까 뭐 우승하겠구나, 난 뭐 한 2등 하겠구나, 뭐 이런 정도의 생각만 하고 있었고.
배불뚝이라는 얘기를 많이 하셨는데 혹시 뭐 성장 호르몬 하셨나요?
네. 그러니까 저는 아, 내가 이런 질문 받을 수 있구나 하는데, 저는 뭐 복부 컨트롤 저는 그런 얘기 처음 들어봐요, 진짜. 아, 근데 막말로 누구나 힘 빼고 가만히 있으면 그 정도 배는 다 나와요. 물론 제가 컨트롤 못한 건 있어요. 그 당시 펌핑도 못하고 올라가다 보니까는 시합 전에 물을 수분 섭취를 많이 하면 몸이 올라와요. 그래서 좀 물이라도 좀 많이 먹고 올라갔어요. 바로 또 경기를 뛰어야 되기 때문에. 제가 그거 쓰고 이런 몸이면 전 때려쳐요, 진짜 보디빌딩. 전 옛날 선수예요. 옛날에는 복부 컨트롤 이런 걸로 시합 경기력을 뛴 적이 없어요. 요즘에 복부 컨트롤 신경 많이 쓰지. 그러니까 그런 걸 전혀 저 인지를 못한 거예요. 그런 거 논란 될지도 몰랐고. 그러니까는 막 이게 다음번에 좀 신경을 써야겠죠, 그냥. 근데 이제 너무 말도 안 되는 얘기를 하니까. 근데 저는 사람들이 생각하면 뭐 그 정도, 뭐 그런 건 전혀 없어요. 전혀. 전혀 맹세코.
그러면은 약은
제가 뭐 내추럴 하고 믿겠어요? <laughs> 요즘은 그런 거 거짓말하면 안 되잖아요. 저는 올해는 제 몸에 그렇게 투자를 많이 안 했어요. 올해는 제가 근육량의 한계라는 것도 있고 오랜만에 복귀하는 부분이 있기 때문에 최소한의 어떤 필요한 정도만. 그냥 저는 제 개인적인 생각에 그거 하고 싶어서 하는 사람이 어디 있겠어요? 솔직하게. 적어도 저는 그래요. 그냥 선택과 책임인 것 같아요. 근데 지금이야 뭐 내추럴 대회가 생기고 뭐 비내추럴, 내추럴, 뭐 돌추럴 이런 말들이 많이 생기지만은 제가 활동하던 시기만 해도 그런 건 없었어요. 그냥 순수하게 운동을 좋아했고 최고가 되려면은 보이지 않게 밟아야 될 수순이라고 생각했던 시기였어요. 그때는. 과거에도 뭐 내추럴 대회가 있고 지향적이다 그럼 내추럴로 계속 했겠죠. 누가 자기 몸 헤쳐가면서 그랬겠어요. 단 하게 됐을 때 남용을 하지 말고, 제가 정말로 정말 몸 그때 옛날에도 몸 무리하게 하고 정말 막 그렇게 했으면은 지금 애를 셋씩이나 낳고 이렇게 살 수가 없죠. 예. 그냥 그걸 바라보시는 분들 같은 경우는 아, 내추럴 선수는 내추럴 되니까 대단하시고, 아, 이 사람은 다른 경기력이고 다른 수준인 거고 더 높은 곳에 올라가고 싶은 사람이구나, 그냥 그렇게 봐주시면 되는 것 같아요. 그냥 제가 항상 예전부터 했지만, 아, 몸이 안 좋으면 안 좋다 욕을 하고 좋으면 좋다 욕을 해요. 그럼 저는 항상 어렸을 때부터 들으면 그럼 몸 좋고 욕 먹을래 나는 그냥 이런 주의거든요, 약간. 근데 그건 그 선수들의 선택인 거고 그걸 봐주시는 분도 선택이라고 생각을 해요. 굳이 뭐 비난할 필요는 없다고 생각을 해요, 저는.
1위로 인정 안 하시는 분들 계세요.
네.
그렇죠?
첫 번째로는 제 자신이 떳떳하냐예요. 내가 1등을 했어. 근데 내가 저 선수도 몸이 안 좋아. 그랬을 때는 솔직히 떳떳하지 않았을 것 같아요, 제가. 저는 떳떳해요. 네. 원래 목표 자체도 몸으로는 지지 말자였어요. 인지도에서 밀려서 2등을 하더라도. 주관적인 거기 때문에 당연히 내가 저 선수를 좋아하면 좋다 얘기할 수도 있는 거예요. 어느 대회나 결과가 나도 항상 그랬어요. 내가 볼 때 2등이 더 좋은데? 3등이 더 좋은데? 근데 그런 건 의미 없다고 생각을 해요. 어차피 그것도 경기의 일부인 거고, 거기에서 선수는 그걸 받아들이면 되는 거고, 물론 그쪽에 워낙 팬들이 많고 선수를 좋아해줘서 그게 1등이 아니다. 그러면 뭐 그게 뭐가 보이기 때문에 마음에 안 드는 부분이 있기 때문에 그러면 뭐 그것도 한번 내가 뭐 노력해보지 뭐 약간 뭐 이런 거기 때문에 이런 부분에 있어서는 그 악플도 괜찮고요. 네.
찍어서 나바의 심사 논란에 대해서
아니 근데 말 안 되는 게 저는 나바를 처음 나가고 나바 아는 사람도 없고 근데 굳이 저를 밀어줄 이유는 없어요. 그 손석구 선수가 거의 정말 뭐 안 좋은 뭐 죄를 짓지 않은 이상 뭐 하나하나 다 나열하도 뭐 큰 것만 얘기하면 뭐 전국체전에서 이제 메달도 따고 미스터 코리아에서도 메달 따고 우승도 하고 일반부 넘어와서는 그 대회를 막 엄청 많이 뛰지는 않았어요. 그때는 뭐 미스터 서울, 미스터 코리아 뭐 이런 데서 이제 우승도 하고 뭐 입상도 하고 국내에서 마지막 시합이 2008년도 미스터 YMC였던 것 같습니다.
또 이런 얘기도 있더라고요. 이승철 선수 이긴 적이 없어요.
아니 없어요. <laughs> 붙어본 적 한 번밖에 없어요. 그때 YMC 한 번 그냥.
그때 결과는 어떻게 돼요?
그때 승철이 형 1등하고 제가 2등하고.
소문이.
예, 그 승철이 형은 원래 제가 헤비급 처음에 뛸 때는 원래 라이트 헤비로 막 헤비 왔다 갔다 하면서 뛰셨어요. 그래서 라이트 헤비 계속 하다가 제가 알기로는 2007년인가 파이널 그때 헤비로 올라오신 걸로 알고 있어요. 그때는 막 협회에서 무조건 너 헤비가 돼도 라이트 헤비 뛰어라 그러면 뛰어야 되는 그런 시대였기 때문에 승철이 형이 헤비인데도 불구하고 라이트 헤비를 좀 뛰셨었어요 그때. 그러다 나중에 헤비로 올라오신 거고. 그때 당시 대보는 뭐 몸도 좋아야 되지만 어떤 백이라든지 쉽게 말하면은 그 어떤 선후배 연희라든지 이런 게 있어야 되는데 저는 전혀 아예 혼자 했어요. 그냥 누가 챙겨주는 사람 아무도 없이. 또 나이가 어리다 보니까 좀 어중간한 선배들한테 견제를 굉장히 많이 당했어요. 제 또래 빌더들도 많지도 않았고 있어도 저랑은 안 어울리려고 했어요. 그러니까 그들은 그냥 차라리 높은 선배들을 따라가고 높은 선배를 점점 견제를 하고, 그때 당시에 저를 많이 포용해줬던 선배님이 양상우 선배님이라고 2004년 미스터 코리아 대상 먹으신 분인데, 그분한테 운동을 좀 배우면서 그분 따라다니면서 그분이 좀 챙겨줬지 나머지는 저를 되게 많이 견제를 했어요. 그러다 보니까 저 스스로 되게 강해졌다 생각 많이 해서 얘기도 안 하고 선수들이랑, 그러다 보니까 뭐 어린 나이에 건방지다, 거만하다 이런 얘기 많이 들었어요. 지금은 선수들이 많이 사이도 좋고 막 이렇게 뭐 동글동글하게 지내기도 하고, 그리고 워낙 이제 SNS가 많이 발달되다 보니까는 약간 좀 조심하는 부분도 있고 하는데, 그때는 그 보이지 않는 그런 것들이 굉장히 많았죠. 모든 운동이 계속해서 꾸준하게 하려면은 그 환경도 뒷받침을 해주고 상황도 맞춰줘야 되는데 좀 그렇지 않은 부분도 많이 있었고, 그때 당시에는 운동만 하면서 그냥 뭐 현실적으로 먹고 살기도 좀 힘들고, 그러다가 좀 운동만 계속 하자니 조금 너무 이기적인 것 같았고, 근데 이제 둘째가 생기면서 여담이긴 하지만 와이프가 뭐 먹고 싶다고 했을 때 돈이 하나도 없는데 이거는 아니다 싶은 생각이 드는 거예요. 뭐 가족을 위해서 운동한다라는 게 너무 모순 같고, 내가 먼저 책임져야 될 사람이 있는데, 그래서 바로 그때 당시에 좀 유명한 헬스클럽 그 선배님 있어서 그냥 찾아갔어요. 저는 운동 포기하고 일을 하고 싶다고 먼저 얘기를 해서 들어가서 거기서 꽤 오래 있었어요. 아무래도 이 운동 자체는 굉장히 이기적인 운동에 자기 중심적으로 운동을 해야 되는 부분이고 모든 페이스를 맞춰서 해야 되다 보니까는 차라리 혼자 살면 편한데 가정을 꾸리고 그래야 가족이랑 같이 살면 그 주변 사람들이 굉장히 힘들고 피해를 많이 주기 때문에 그거를 솔직히 이해해 준다는 게 말이 쉽지 정말 어려운 부분이거든요.
공백기는 어떻게 보내셨는지 한번.
그냥 평범하게 지냈어요. 계속 그냥 일만 하고 일, 집, 일, 집 그냥 계속 이렇게 살았었던 것 같아요. 아이를 셋이나 낳고 그냥 그렇게 행복하게 살았던 것 같아요. 그런 건 있죠. 몸이 계속 망가지면서 그걸 봤을 때 어떤 자존감이라든지 스트레스는 항상 있었죠. 온몸에 셀룰라이트가 잡히고 배는 백과사전만큼 뱃살이 잡히고, 사람들은 쉽게 얘기하죠. 일반인들은 아, 했던 사람이가 금방 쉽지 않겠어? 아니라고. 했던 사람이 또 더 힘들다고. 그 과정을 알기 때문에 그걸 다시 하려고 하면은 와, 그거는 진짜 지금도 신기해요. 어차피 지난 일이 하지만 와, 저렇게 뚱뚱했었구나.
그때가 몇 킬로?
그때가 130kg에 체지방이 45kg, 6kg가 나왔어요. 지금은 그때 체지방 인바디 됐을 때 거의 한 2kg가 3kg까지 뺐더라고요. 자, 복귀한 이유가 뭐 여러 가지 복합적인 게 있죠. 근데 이제 제일 큰 이유는 솔직히 뭐 톡 까놓고 얘기하면 참 아이러니한 게 정말 예전보다 센터가 많아요. 그리고 선수들도 넘쳐나요. 근데 트레이너는 정말 없어요.
많이 부족하고 특히 일 잘하는 트레이너들은 있어도 막 시합만 나간다고, 물론 시합 나가면서 성실하게 하시는 분도 있어요. 근데 정말 극소수예요, 그거는. 근데 보면은 막 진짜 막 큰 대회도 아니고 막 조그만 대회 나가면서 막 이런말 하지만, 와, 저 새끼들이 내가 진짜 예전 같은 몸을 갖고 있거나 이랬어도 이렇게 했을까라는 생각이 들더라고요. 아, 요즘 시대의 트렌드는 이 사장이 어떤 영향력이 있거나 몸이 좋거나 그렇지 않았을 경우에는 직원도 컨트롤하기 참 힘들겠다는 생각이 들었어요. 그래서 내가, 아, 그럼 내가 지금 당장 할 수 있는 거는 뭐 돈을 훔칠 수도 없고, 아, 내 몸부터 만들어줄게, 내가 한번 보여줄게, 내가. 근데 그게 첫 번째였고, 두 번째로는 그때 힘들다 보니까 자존감도 많이 떨어져 있기 때문에 자존감을 사람이 가장 많이 높일 수 있는 거는 자기 신체를 변화시켰을 때라고 생각을 해요. 몸이라는 거는 순전히 내가 해야지 되는 부분이거든요. 내가 해서 내가 변화를 시켜야 되는 거기 때문에 그 결과물과 노력과 고생을 알기 때문에 그때 자존감이 가장 높다고 생각해서 운동을 시작을 했어요. 시간이 좀 걸리더라도. 그리고 이제 그때 이제 제가 막내가 태어났어요. 그래가지고 아, 막내한테 이런 아빠의 몸을 보여주고 싶진 않더라고요. 뭐 그런 게 좀 겹쳤어요. 그러다 보니까 항상 해야지 해야지 마음을 먹다가, 아, 그럼 4월이 딱 시작을 하자. 그러고 나서 이제 시작을 했던 것 같아요.
그래도 이번에 대회 준비하면서는 좀 그런 면에서는 좀 어떠셨나요?
이번에 준비하는 거는 뭘 바라고 준비를 하진 않았어요. 오랜만에 복귀하는 건데 제가 뭘 바라겠어요. <laughs> 그냥. 근데 부담은 좀 됐죠. 왜냐면은 시합을 다시 나가는 게 많이 두려웠어요. 그냥 가만히만 있으면 옛날 알아주던 사람들한테는 그냥 옛날 기억으로 중간이라도 갈 텐데 자꾸 나가면서 많을 거예요. 복귀해가지고 흐지부지 사라지는 선수들이 정말 제가 알기로는 꽤 많이 있어요. 나간지도 모르고. 솔직히 저는 그 전에 일전에도 아까 말한 것처럼 피스 나갔는데 이게 나바가 처음 나온 건지 아는 사람도 많아요. 그만큼 이제 사람들 기억 속에는 그런 거니까. 그리고 제가 운동 안 하면서 몸이 정말 많이 망가지다 보니까 1년 가까이 체지방만 먼저 뺐어요. 그러고 나서 다시 시합 이제 몸을 만들기 시작한 거예요.
준비 기간은 꽤 기셨겠네요.
그렇죠. 작년 4월 1일 딱 그때부터 시작을 했어요. 많은 분들이 IFBB 프로 카드 도전을 막 얘기를 하시더라고요. 근데 저한테는 그건 큰 의미는 없어요. 물론 되게 영예로운 이제 이게 도전이긴 한데 그러기엔 아직 강자들이 많아요. 그 선수들이랑 붙어보지 않고 프로카드를 획득한다고 해도 석연치 않을 것 같아요. 더 노력해서 그 선수들이랑 좋은 결과를 얻고 이기면 더 좋고 지면 다시 또 도전을 하고 그렇게 해서 우리나라 나바라든지 어디에서 이제 여기서는 이제 내가 할 게 없구나 했을 때 저는 도전을 하고 싶어요. 정말 좋을 때. 일단은 논란도 모두 관심이기 때문에 그래서 감사하게 생각하고 내년에 나가게 됐을 때 그런 논란이 없을 정도로 제가 좀 더 노력을 해야겠죠. 근데 논란이라기보다 관심이고 의견이기 때문에 참고해야 된다고 생각을 해요. 그분들이 어떻게 보면은 좋게 말하면 저한테 피드백을 해주는 거예요. 근데 그걸 제가 받아들이냐 못 받으냐에 따라서 발전할 수 있냐 없냐 그 차이라고 생각하고, 손석훈 선수한테 감사드리고, 그 선수가 아니었으면 지금 관심 못 받았을 것 같아요. 나바 코리아 관계자분한테도 감사드리고요. 그리고 저를 예전부터 알아주셨던 분들, 그리고 새롭게 알고 팬이라고 해주신 분들 정말 너무 감사드리고, 다시 잊혀지는 선수가 아니라 발전하는 선수가 될 수 있도록 좀 노력하고, 제가 부족한 부분이 있으면은 언제든지 뭐 DM도 괜찮고 댓글도 괜찮고 솔직한 말씀 많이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